726번 문제 보겠습니다. 뭐 그래프 그리면 끝나는 문제야, 우리 친구들. 항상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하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제한 범위가 주어져 있고 최대값이 1일 때 그때 상수 K값을 구하라고 했네. 지금 제한 범위가 우리 친구들 0과 2 사이죠, X가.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때 Y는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K의 맥시멈 최대값이 1이래, 우리 친구들. 그때 상수 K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럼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걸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럼 x 플러스 1분의 됐습니까? K축이 1분의 2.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해서 이놈 0이 된 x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k 빼기 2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그래프 그려보자. 네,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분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지. 양수면 오른쪽 2와 왼쪽 아래로 그려야 될 거 아니야. 대칭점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이 분자가 음수면 그렇지, 왼쪽 2와 오른쪽 아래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두 가지 경우가 있네. 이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0은 될 수 없죠. 상수함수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2니까 최대값 1을 가질 수 없잖아. 그래서 K는 2는 될 수 없어, 우리 친구들. 그럼 최대값 1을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잃어버리면 이 최대값이 2가 돼버리잖아. 상수함수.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모순이 된단 말이야. 오케이? 서술형이니까 이 점까지 뭐 꼼꼼하게 적어주면 좋겠네. 먼저 k-2가 양수일 때 해보자, 우리 친구들. 그래프를 그려보게요. X고 Y고 우리 친구들. 그렇죠? 네, 점근선이 우리 친구들. 그렇지? 마이너스 1, 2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 2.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때 이놈이 양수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가겠지, 우리 친구들. 오른쪽이야. 대칭점 주로 오른쪽 2와 왼쪽 아래로. 그렇지? 근데 x의 범위가 지금 제한범위 0과 2 사이지. 0과 2 사이잖아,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됐니, 우리 친구들? 그때 최대값? 최대값이 2인데 어머나 <laughs> 2를 넘어버리지 2가 될 수는 없잖아. 점근선 2니까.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최대값이 1이니까 여기 2 이상이잖아. 이놈도 2 이상이잖아. 무조건 값이 1은 여기 있는데 2 아래로 내려올 수가 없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우리 친구들. 이 경우는 안 됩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게 답이겠네, 우리 친구들. 그렇죠? K-2가 이 분자가 그렇지 음수일 때, 고로 K가 2보다 작을 때 성립하겠네. 항상 유리함수 그릴 때 우리 친구들 점근선이 중요하다고 했지, 우리 친구들. 그래 그래? 마이너스 1, 2. 그렇죠? 마이너스 1, 2.
이렇게 그려서 이 분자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죠? 왼쪽 위와 오른쪽 아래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대칭점 기준으로. 오케이? 됐나 우리 친구들? 그때 우리 제한 범위 0과 2 사이지? 0과 2 사이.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2일 때 최대값 1을 가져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됐습니까? 최대값 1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x가 2일 때 최대값 1을 가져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러면 x에다 2를 넣자 우리 친구들. X에다가 2를 넣고 y는 최대값 1 돼야 되겠지. Y에다가 1 넣고 x는 2 넣으면 되죠? 그러면 3분의 k-2는 플러스 2. 그렇죠? 그럼 3분의 k-2는 마이너스 1. 그러면 k-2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k는 얼마가 되니 우리 친구들? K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럼 k는 2보다 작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1. 만족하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답은 k는 마이너스 1이 되겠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이 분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그럼 양수일 경우와 음수일 경우 그래프를 두 가지로 분류해서 그려서 최대값 1이 만족할 수 있는 그 그래프를 고르란 말이야. 그 그래프는 k-2 분자가 음수일 때잖아. 그렇지? 0과 2 사이일 때 최대값 1. 이게 증가하니까 우리 친구들 x값이 큰 수가 함수값이 큰 거 아니야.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래서 x에다 2 넣고 y에다가 1 넣으면 되지. 그럼 k가 마이너스 1. k는 2보다 작아야 되는데 만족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항상 그래프를 자유자재로 그릴 줄 알아야 된다. 귀에 박히도록. 예.